요렇게 아트록스 원콤, 미포도 딩스컷. 하이스트 반갑습니다. 헤이스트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거는 오랜만에 mid 비에고인데 이제 점화를 들고 코어템으로 징수의 총을 빠르게 올리는 그런 mid 비에고입니다. 몰락검과 딜템 중에서 비에고에게 진짜 잘 어울리는 극딜템이 뭐가 있을까 해보면 또 징수의 총이 바로 떠오르거든요. 징수의 총의 물리관통력, 치명타, 공격력, 그리고 처형까지 모두 다 비에고한테 되게 좋은 옵션인데, 비에고는 Q에 치명타 개수가 있을 만큼 라이엇에서 치명타 템트리를 밀어주고 있기도 한데, 요 징수의 총에 있는 처형 효과를 이용해서 상대를 마무리하고 마무리한 후에 이제 군주의 지배를 통해서 무한 옷 갈아입기를 하는 그런 비에고라고 보시면 됩니다. 1코어 징수 아니면 1코어 몰락검을 올려주면서 이 점화에도 징수가 터지기 때문에 점화와 징수의 총의 시너지까지 기대할 수 있는 요 mid 비에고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가보시죠. 가봅시다. 이번 판 mid 비에고 상대 mid는 신드라, 니달리 요네도 그렇게 튼튼한 애들은 아니니까 이런 친구들 몰락 징수 필멸자 트리로 한번 극딜 비에고 맛을 한번 보여줄게요. 나쁘지 않은데? 사일러스 2의 파이크 그랩에요. 어? 턴 nice! 1렙 W니까 신드라 또 Q 피하는 데다 이렇게 W 써주면 됩니다. 신드라 Q 쿨타임이랑 W 쿨타임이랑 비슷해. 2렙 라인전까지는 당연히 원거리인 신드라의 세상이지만 이 비에고가 1을 배우고 나서는 또 다르다. 평타 한 대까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발. 그렇지! 리포 Q 판단 좋은데? 안 되나? 아, 딱 니달리한테 평타 들어갔으면 kill인데.
이렇게 여기 끌. 나이스. 끌어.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근데 미프 왜 이렇게 세? 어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신드라 너무 나오지. 원거리 챔프로 그렇게 나오면 위험해. 힘나시니까 피흡 좀 하고 stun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갈만해 갈만해. Stun Q R 니달리 먹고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절대 못 가지. 여기서 bottom dive까지? 아 거기다가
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렇지. 아 너무 신나게 팬 거 아닌가 싶기도 하네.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1코어 징수로 가죠. 이 징수 사면 진짜 Q 데미지가 엄청 많이 올라가요. 이게 비에고는 치명타 비례해서 Q 데미지가 또 올라가는 요 효과가 있어서 비에고는 치명타 아이템이 되게 잘 어울리는 챔프거든요. 근데 이제 물리관통력템인 징수의 총을 이렇게 비에고로 가면 상대 처형, 킬 마무리하기도 쉬워져서 옷 갈아입기도 워낙에 좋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반갑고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서 오고. 야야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렇게 해도 죽는 건 똑같은데. 근데 징수의 총 데미지 미치긴 했다. 우리 팀 다 잘해서 좀 쉽게 이겼네 이 판은.
소환사 한
가봅시다. 이번 판도 mid 비에고 상대 mid는 제리네요. 제리니까 이건 불안방패 스타트하고 요 정도 딜교 나쁘지 않아. 약한 척 하다가 여기서 이제 잘 가고
블러
요렇게 뼈방패 빼주고, 비에고는 근접 챔프지만 요 뼈방패 빼기가 너무 쉬운 챔프라 요런 느낌으로 한번 딜교. 이도 빠졌으니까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렇게. 제가 또 mid 비에고 하루 이틀 한 거 아니거든요. 이 비에고 출시 처음 됐을 때 mid 비에고 거의 장인급으로 많이 했는데, 그래서 그런지 요즘도 비에고 잡으면 옛날 기억이 새록새록 나면서 고향에 돌아오는 듯한 그 느낌. 잘 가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! 야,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 미쳤어? 레쉬야.
서지
아무리 신나도 그렇지 여기까지 오는 건 아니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근데 우리 포탑 너무 많이 부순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, 여기서 드리프트 슛! 이러면 2차 포탑 마구 밀기.
파괴했습니다.
혹시 안 올라나? <laughs> 혹시나 해서 여기서 대기 타고 있었는데, 아이! 써렌을 쳐! 징수 사지도 못했는데. 이제 가봅시다. 이번 판 mid 비에고 상대 mid는 오로라. 때리고 난 안 맞아. 쫓아갑니다. 더블 쿨 돌면? 와!
나이스. 그래, 먼저 오는 쪽이 이기는 싸움이었지 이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네, 레벨 차이가 좀 나니까 선호랩 찍고 한번 다시 때려보는 것도. 오,
적을
이렇게 다 여기까지. 오로라 형이 진짜 집을 많이 가네. 이러면 하이에나 도와서 먹어줘야겠다. 아, 잠깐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따. 우리 알 지켜줘야지. 왔다고. 125골드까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드에서 상대 집 보내고 세주아니 따줘. top 로밍까지 와서 또 따고. 아, 세주 궁 뺐으니까 뭐. <laughs> 세주 화난 거야 혹시? <laughs> 이제 몰락 살 돈 모았고 bottom텔 한번 타야겠는데? 몰락 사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발 세주야 한 번만. 비에고 꿀팀. W 이렇게 벽에 박히게 하면서 평타를 치면 개인 벽 구르기 하는 것처럼 평타 캔슬이 빠르게 됩니다. 비에고 W는 평캔이 되는 스킬이라 여기서 오히려 난 세주를 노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챔프는 애초에 치명타 템을 가면 효율이 잘 나오게 설계가 되어 있는 챔프라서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요렇게 아트록스 원콤,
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포도 딩수컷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하하, 그지. 이건 뭐 초반부터 상대 멘탈이 터질 정도로 많이 때려서 키릴데도시 13,400딜 딜량 1등. nice GG.